오늘 본문은 사단의 결박과 감금 그리고 천년왕국의 도래에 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어떠한 교훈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 사단은 그리스도 앞에 패배한 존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본문 1절 이하를 보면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용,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 하늘로서 내려온 천사에게 2000년 동안 결박되어 무저갱에 던져졌다라는 것입니다. 학자들은 여기서 말하는 무저갱이란 어떤 구체적인 장소를 의미하기보다는 그리스도의 부활로 치명적인 패배를 당한 사단이 활동에 제한을 받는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사단은 지금도 세상에서 활동하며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성도들을 괴롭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단이 무저갱에 갇혀 그 활동에 제한을 받는다는 것은 성도들에게 매우 반가운 소식입니다. 사단이 비록 지금도 여전히 성도들을 괴롭게 한다 할지라도 사단은 결코 성도들을 멸망하도록 해하지는 못하며 마치 옥에 갇힌 죄수가 간수의 통제하에서만 활동할 수 있듯이 사단의 모든 활동은 하나님의 허락하에서만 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바로 우리가 세상에서 사단의 훼방과 또 공격에도 불구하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단이 우리의 영혼을 멸망시키지 못하고 또 우리에 대한 훼방조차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면 우리가 사단을 두려워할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심을 믿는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있어 마치 종이 호랑이에 불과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사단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합니까? 사단에 대하여 막연한 두려움이나 공포심을 우리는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따르는 성도들이 고난을 받고 또 악을 행하는 불신자가 형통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존재를 우리는 의심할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은 로마서 16장 20절에서 이와 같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바울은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에 대해 선포하였습니다. 사단은 반드시 하나님의 발 아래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고 성도는 하나님과 더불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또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노래하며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정녕 사단은 완전히 패배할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가 있기까지 사단은 공중 권세를 잡은 자로서 성도들과 교회를 공격합니다. 성도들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고 분쟁이 일어나도록 하며 분열케 합니다. 고통과 슬픔과 또 죽음으로써 우리를 위협하기도 합니다. 욥이 그러했습니다. 사단의 공격으로 모든 재산을 잃어버렸고 자식들을 잃어버렸고 또 온몸에나 악창을 기와 조각으로 긁고 재 가운데 앉아 있었습니다. 위로를 하러 온 세 친구는 오히려 욥을 죄 범한 사람으로 몰아세웠습니다. 욥에게는 분명 절망적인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최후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통 중에 있던 욥을 회복시키셨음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사단으로 하여금 욥의 생명을 해하지 못하도록 금하시고 또 욥으로 하여금 회복과 승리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지금은 세상에서 사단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하나 장차 하나님께서는 사단을 심판하심으로 우리를 완전한 승리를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입니다. 조롱과 투기와 분쟁과 또 죄와 슬픔과 죽음으로 위협하던 사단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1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이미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인해 사단은 종이 호랑이처럼 되었습니다. 사단의 겉모습은 두렵고 공포스러운 존재일지 모르나 사단에게는 결코 성도들을 해할 권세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임하게 될 때에 사단은 결국 영원한 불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사단을 완전히 누르시고 단전히 다시 일어설 수 없도록 상하게 하실 그날이 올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약속하신 승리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승리와 회복을 경험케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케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지금도 크고 작은 사단의 공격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때로 사단이 주는 고통이 견디기 힘들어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질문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승리의 약속이 있습니다.
사단을 잡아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으시는 능력의 주님께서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통을 주던 사단을 우리의 발 아래에서 완전히 패배시킬 것입니다. 불신자들에게 사단은 대단한 존재일지 모르나 하나님께 속한 성도에게 사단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우리는 악한 세력으로부터 우리의 마음과 삶을 지키시는 평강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최후 승리의 날이 우리 가운데 올 것을 확신하고 인내하며 날마다 기쁨과 소망 속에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 모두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사단의 공격 속에서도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승리하시는 믿음의 성도 모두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는 철옹성과 같습니다. 본문 9절을 보면 저희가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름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저희를 소멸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전반부를 보면 마치 넘실대는 바다가 섬 전체를 감싸고 거친 파도를 일으키며 섬을 언제라도 덮칠 것만 같은 긴장감이 감돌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방에서 모인 백성들이 성도들의 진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진을 두르고 있습니다. 곧 성도들의 주위에서 공격적인 장세로 흥분한 적대자들이 위협을 가하고 있는 듯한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적대자들 사이에서 둘러싸인 성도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우리가 이러한 상황에 갇히게 된다면 절망과 낙심이 밀려오게 될 것입니다. 밀려오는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과연 나를 사랑하시는가? 나를 정말 사랑하신다면 왜 이러한 환경을 허락하셨는가? 라고 하는 원망과 불평이 그 마음을 사로잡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후반절을 보게 되면 성도들의 상황이 역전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악한 세력들이 하늘의 불로 인하여 소멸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려움을 묵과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는 졸지도 또 주무시지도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악에 대하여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은 그 악한 세력이 하늘의 불로 소멸될 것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면서 어찌 이런 시련 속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두시는가에 대해 의구심을 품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 대한 답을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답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사람들은 결코 악에 의해 넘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넘어뜨리려 아무리 악한 무리들이 둘러쌀지라도 하나님의 보호는 마치 완벽한 철옹성과 같아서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8절과 9절에서 이와 같이 선포하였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은 사역하는 내내 대적자들의 시기와 공격에 시달렸습니다. 가는 곳마다 그는 생명의 위협을 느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했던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그의 인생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분명하게 선포한 말씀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것이라고, 참으로 너를 도와줄 것이라고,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철옹성과 같은 보호는 그 무엇으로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는 사방의 대적이 둘러싸는 것과 같은 고난과 괴로움을 느낄 때가 참으로 많이 있지만, 우리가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가 내주신 이 말씀을 붙드시고 사단의 어떤 공격도 결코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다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시는 믿음의 성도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방의 대적들을 불로 소멸하시며 우리 가운데 최후의 승리를 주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시며 오늘 하루도 믿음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 모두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